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딸바보입니다. 지금 뭘 찍은 거냐면요, 아이나비 이 블랙박스가 OBD 단자를 쓰고 있어요. 드라이브 X 패키지라고. OBD 단자를 꽂아 놓으면 배터리가 방전이 돼서 르노 삼성에서 보증수리가 불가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아이나비 본사로 갔거든요. 본사에 가서 제가 그 정비를 AS를 받아왔어요. 받아왔는데 그 내역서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정비 내역이 있거든요. 보면은 아이나비에서 시동 오프 5분 이내에 OBD 모듈 전원이 꺼지더라고요. 그래서 배터리 방전의 원인이 OBD 모듈이 아니라고 아이나비에서 이렇게 정비 내역서를 받아왔고요. 이거를 지금 르노 삼성에 전달을 했어요, 이 내용을. 그래서 지금 제 차 수명이 한 배터리를 측정을 해봤더니 약 수명이 한 59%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게 성능이 100%라고 했을 때 교체한 지 1년도 안 됐거든요. 한 7개월 됐나? 그런데 한 수명이 59% 정도, 성능이 59%로 떨어져 있어서 충전 불량 증상이 있다고 최초에 르노 삼성 정비를 받으면서 OBD 얘기를 하길래 지금 아이나비에서 이상이 없다고 하니까 다시 르노 삼성 정비소에 이 정비 내역서 갖다 주고 정비를 받으려고 합니다. 아무튼 OBD 그 아이나비 블랙박스 쓰시는 오너분들은 이게 OBD2 단자가 그냥 계속 연결해 놓고 주차를 해도 OBD 단자로는 전류가 일단은 안 흘러가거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보조 배터리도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가 시동 오프된 상태에서는 블랙박스가 보조 배터리 전원만 써요. 그리고 보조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이 나면은 이제 전원이 차단이 돼요. 그렇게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도 블랙박스 문제가 아니라 그냥 정품, 그러니까는 QM6 같은 경우에는 요새 블랙박스를 다 몰고 있잖아요. 근데 진짜 출고했을 때부터 70A짜리가 많이 용량이 부족해요. 그래서 적어도 80A짜리가 장착돼서 출고가 돼야 될 것 같아요.